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Save the Alphabet Lore. 꿀벌로부터 알파벳 로어를 구해줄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알파벳을 구해주면 되는군요. 기본으로 그려주면, 오, 꿀벌들이 공격해도 오, 끄떡, <laughs> 끄떡 없진 않네. 오, 움직이고 있어. <laughs> A 굴러간다. 그래도 안전했어요. 게임 방법 확인. 요렇게 돼 있다면 어, 걸어줘야 떨어지지 않으니까. 오, 괜찮을까요? 오, 꿀벌이 탔다. 어, 밑에는 뜨거운가 봐요. 많이 나와도 안전하다고. 오, 좋아. <laughs> 성공. 어, 이번엔 A가 두 개잖아. 어, 이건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? 이렇게 하나를 감싸주고 이쪽도 안 돼. 아, 끊겼어. 아니야. <laughs> 미안해. 널 떨어뜨릴 생각은 없었는데. <laughs> 어, 끝까지 잘 이어서 그려야겠어요. 일단 <laughs> 하나를 감싸주고 여기도. 오, 이번엔 튼튼하다고. 걱정 마. 오, 하나도 안 움직인다. 이 안쪽으로 들어갈 일은 없겠죠, 꿀벌이? 오, 조금만 더. 성공! 오, 밑으로 바로 굴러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럼 떨어지지 않게 이쪽에 걸쳐서 감싸주면, 오, 다행이다. 오, 완전 완벽해. <laughs> 조금의 빈틈도 없다고? 아, 아니네. <laughs> 어, 밀지 마. 어, 꿀벌 왜 이리 힘세요? <laughs> 다행이야. 오, 여기는 벌집이 두 개나 됐네. 여기에 이렇게 감싸도 될까? 오, 그래도 <laughs> A는 선에는 안 밀리나 봐요. 다행이다. 이렇게 있어도 되겠지? 오, 꿀벌이 굉장히 많아요. 괜찮아. <laughs> 성공! 아래로 떨어지면 저기에 닿으니까 어, 어떻게 감싸면 될까요? 이렇게만 감싸도 괜찮을까요? 설마, 아니, 꿀벌 양쪽에서 밀어주면 안 떨어질 것 같은데! <laughs> 떨어졌다. 아, 역시 고정을 해줘야겠지? 그러면 어떻게 그리면 좋을까? 일단 따가운데 찔리지도 않아야 하니까 여기 밑에다 이렇게 한 번만 더. 이 정도 어때? <laughs> 정말 튼튼하게 그렸네요. 이 정도면 끄떡없지. 떨어질 수가 없다고. <laughs> A야, 안전할 거야. 오, 역시 성공입니다. 어, 이번엔 여기에 감싸야겠지? A처럼 그려볼까? 요렇게? 오, 뭐야. <laughs> 바닥에 닿는구나. 모양을 그리면 안 됐네. 그렇다면 요렇게 떨어지지 않게. <laughs> 이러면 괜찮다. 어, A 삼형제예요. 사이좋게 지내라고. 꿀벌들이 오, 올 수 없지. 완전히 막혔으니까. 좋아. 어, 이번엔 위쪽으로 탑처럼 쌓아져 있으니까 요렇게.
오, 됐다. 이렇게 걸어주면 되지 않을까요? 봅시다. 오오오, 오, 괜찮아. 안 움직여. <laughs> 너희들은 조금 불편할 수 있어도 안전하다고. 성공입니다. 어, 이건 떨어질 것 같은데? 길쭉하게 그리면 걸릴까요? 어, 뭐야, 꿀벌 속에 <laughs> 벌집 속에 들어가잖아. 안 되네. 벌집에도 들어가면 안 되니까 요렇게 벌집을 막아주는 거야. 그리고 A를 감싸주는 거지. 오, 좋아. <laughs> 꿀벌이 나올 수 없지. 어, 어떡해. 어, 이, 이 안 되겠지? 아, 못 들어오겠지? 다행이다. 꿀벌을 가둬버렸어요. 성공! 어, 이건 오른쪽 두 개의 벌집에서 나올 테니까 요렇게 막아주면 될까요? 못 들어오지 않을까? 어, 아니, 아니네. <laughs> 아니, 위, 위에 벌집에서는 왜 벌이 안 나오는 건데? <laughs> 아야. 아프니까 조심해야겠네. 그러면 A를 감싸주고 여기다 걸어주면 아예 못 들어올걸? 아닌가? 오, 떨어진다. 오, 다행이다. <laughs> 오, 다행히 걸렸어요. 아, 이 정도면 오, 저 빈틈으로 들어오진 않겠지? 꿀벌이? <laughs> 다행이에요. A가 두 개. 오, 이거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건 그냥 아까처럼 길쭉하게 해서 걸리게 해주면 오, 넓고 쾌적하네요. <laughs> A가 굴러갔어. 이 정도면 튼튼하지. 성공입니다. 계단 밑으로 굴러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 계단 모양으로 받쳐주고 이렇게 감싸주면 튼튼하지 않을까요? 오, 안 움직여, 안 움직여. <laughs> 이 정도는 문제없지. 꿀벌 계속 나와보라고. 나는 안전하니까. <laughs> 성공! 여기도 떨어지지 않게 꿀벌이 밀면 떨어지니까 여기에 걸쳐서 어때? 이 정도면 괜찮겠지? 오, 역시. 그렇지. 옆쪽에서 밀어도 오, <laughs> 옆쪽에서 많이 밀면 들릴 것 같다. <laughs> 성공! 이번엔 오, 위치가 다르니까 일단 얘를 감싸고 얘까지. 어때요? 이 정도 괜찮을까요? 안 밀리겠죠? 오, 오, 나름 튼튼한데 어, 그래도 불안불안하다. 마지막까지 버텨줘. 성공! 이건 옆쪽에 뾰족뾰족에 닿지 않게 이렇게 감싸면 굴러가도 상관없지 않나? 괜찮지 않을까요? <laughs> 이게 선을 길게 사용해도 괜찮기 때문에 마구마구 감싸주면 될 것 같아요. 예! 이 얼음은 뭘까요? 얼음은 깨지겠지? 그러면 깨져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길쭉하게 아까와 같은 직사각형을 그려줬어요.
오, 밑으로. 오, 떨어진다. 어이쿠. <laughs> 굴러가도 괜찮다. <laughs> 다행이야. 어, 물에 빠지면 안 되는데, A가? 물에 빠지지 않게 어, 이 옆쪽으로 걸어주면? 오! <laughs> 오! 아슬아슬했다. 빠지는 줄 알았어. 오, 꿀벌이 밀면 빠질 것 같아. 조심하라고. 안 돼. 그만 나와. <laughs> 성공! 어, 이번에도 삼형제네요. 하나씩 감싸서 고정을 시켜주면 꿀벌이 날아와도, 오, 역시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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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밀친다. 한쪽으로 밀치진 않겠지? 양쪽에서 나오니까. 오, 좋아. 여기는 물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요렇게 막아주면 <laughs> 꿀벌이 나와도 오, 밀 수가 없지. 오, 어, 위쪽으로 밀어버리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좋아. 오, 눈 같다. 성공! 음, 이 얼음은 굴러떨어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그냥 감싸줄까요? 사랑해! 하트로! 요 정도도 안전하지. 살짝 꿀벌 소리가 무섭긴 할 것 같지만 <laughs> 하트 안에 안전합니다. 오, 요거 바닥으로 떨어져도 되니까 얘네만 잘 감싸주면 되겠죠? 요렇게? 아, 얼음까지 다 가져가 볼까? 오, 얼음에 닿는다고 오, 차가워하진 않고 얼음은 깨져버리니까 아이, 간단하네. <laughs> 대굴대굴 굴러다닌다. <laughs> 성공! 어, 이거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? 요렇게만 있으면 뭐 움직이겠어? 오, 움직이네. <laughs> 꿀벌들이 굉장히 힘이 세요. 오, 이러다 들리는 거 아니야? 오, 어떡해 어떡해. 오, 밑에 구멍이 있어. <laughs> 다행이다. 어, 이건 떨어지지 않게 밑에만 잘 막아주면 되겠지? 여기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여기다 그려주면, 오, 오, 오. <laughs> 괜찮아. <laughs> 튼튼하구만. <laughs> 간단했어요. 성공! 여기는 저 뜨거운 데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요거를 감싸주고 여기에 걸어줘서 떨어지지 않게. 오! 다 왔다. 안 되는구나. 그러면 좀 더 A에 가깝게 선을 그려볼게요. 여기에 가깝게. 아까 보니까 떨어지니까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감싸서 이쪽으로. 오, 좋아. 무게가 맞았겠지? 오, 아, 벌들은 물에 빠져도 안 되는구나. 안전하지. <laughs> 내가 버텨줄게. 좋아. 어, 이 꿀벌집은 어떻게 피해야 할까요? 이것도 꿀벌을 막아버려야 되나? A만 감싼다고 될 일이 아닌데. 이 겉에부터 일단 하나 꿀벌집을 막고 이렇게 두 개 꿀벌집까지? 오, 못 막았지만 이 정도면 안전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꿀벌, 너희가 양쪽에서 나온다고 해도 둘 다 막아놨지. <laughs> 성공!
음, 물에 빠지지 않게 걸쳐서 막아줄게요. 여기! 안전하게 들어와 있으라고. 오, 좋아. <laughs> 선에 제한이 없어서 더 쉬운 것 같아요. 요건 떨어지면 안 되니까 걸리게 두 A를 감싸보겠습니다. 오, 어떡해. 못 그렸어, 못 그렸어. <laughs> 벌에 쏘이게 하려는 건 아니었는데. 여기에 걸리게 해주면, 오, 오, 설마 떨어지는 거니? 안 돼! 오, 다, <laughs> 다행히 걸렸어요. 오, 해파리같이 그렸는데. 오, 꿀벌이 밀어도 끄떡 없습니다. 여기는 오, 다 구해줘야 되잖아. 저 뾰족뾰족에 찔려서도 안 되고 밑으로 떨어져서도 안 돼요. 오, 이렇게 안정감 있게 떨어졌다면. 오, 그런데 <laughs> 저 틈으로 꿀벌이 날아오는 건 아니겠죠? 설마. 오, 다행이다. 와, A 왜 이렇게 많아? 그러면 위쪽 A에 걸쳐서 아래쪽 A까지 오, 가깝게 그려야 돼. 걸어주면 오! <laughs> 털모자 같네. 안전하겠죠? 아무도 못 들어오겠지? 다 막아져 있으니까. 성공! 아, 이건 일자로 있으니까. 오, 너희들은 좁겠지만 이렇게 갇혀있으라고. 이 정도면 <laughs> 모두 살 수 있겠지? 벌집이 점점 늘어나요. 그래도 A들은 안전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Save The Alphabet Lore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